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공부하겠습니다. 부분 집합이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공부했듯이 어떤 집합에 쏙 들어가 있는 그런 집합을 부분 집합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부분 집합의 개수를 지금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집합 A의 원소가 A, B, C. 자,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 집합 A가 있을 때 집합 A에 우리 부분 집합을 싹 써봅시다. 우리 항상 부분 집합 쓸 때는 뭐부터 쓴다고요? 그렇죠. 공집합. 그리고 A, B, C, A, B, B, C, A, C, A, B, C. 마지막에는 그 집합 자신까지. 그래서 이렇게 집합 A의 부분 집합을 쭉 써봤더니 부분 집합의 개수가 8개였습니다. 그렇죠? 자, 이때 진부분 집합의 개수입니다. 진부분 집합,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지막에 그 자신 빼고 이만큼이 진부분 집합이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진부분 집합은 그 마지막에 쓰는 그 집합과 똑같은 자기 자신 한 개만 빼고 나머지가 진부분 집합이었습니다. 그래서 진부분 집합은 원래 부분 집합의 개수가 8개였으니까 그 마지막 한 개를 빼고 7개가 진부분 집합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지금부터는 조금 이제 특별한 조건이 들어가게 됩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 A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입니다. 즉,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여기 있는 집합 A의 부분 집합들 중에서 A가 꼭 들어있는 거, 자, A가 포함되어 있는 것은 하나, 보자, 둘, 셋, 네 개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 A를 반드시 포함하는 것은 4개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또 다른 조건입니다. 집합 A 부분 집합 중에서 B를, 원소 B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 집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우리 뭐 해볼까? B가 들어있는 것은 빼버리겠습니다. 이거 빼고요, 이거 빼고요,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나머지 결국은 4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어떤 집합의 부분 집합과 진부분 집합과 어떤 특정한 원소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 반대로 어떤 특정한 원소를 포함하지 않는 그 부분 집합들을 쭉 써서 그 개수를 구해봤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일일이 써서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너무나 이게 할 일이 많아요. 그죠? 너무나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자, 지금부터 이제 오늘 수업의 가장 핵심입니다. 자, 이 부분이 오늘 수업 내용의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집합의 개수들을 자, 선생님이 공식화시켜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기본이 되는 거. 집합 A에 대해서 원소의 개수가 n개입니다. 집합 A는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 A의 부분 집합 개수는 2의 n제곱개입니다.
자, 우리 좀 전에 집합 A가 어떤 거였습니까? 집합 A가 A, B, C였거든요. 자, 이 말은 집합 A의 원소 개수가 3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먼저 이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자, 우리 바로 공식으로 써보면요. 원소 개수가 3개니까 2의 3제곱, 8개 바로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일일이 써보지 않더라도 바로 이 공식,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는 2의 n제곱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요. 자, 기억나시죠? 진부분 집합은 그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마지막에 쓰게 되는 그 자신과 똑같은 집합 한 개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집합 A의 진부분 집합 개수입니다. 자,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요, 2의 3제곱에서 1을 빼서, 그래서 우리 앞에 구했듯이 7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부분 집합 개수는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n개에서 특정한 원소 K를 빼고, 그래서 2의 n-k제곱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특정한 원소 K개를 갖지 않는 부분 집합의 개수도 똑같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개수에서 그 특정한 원소 K개를 빼고 2의 n-k제곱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즉, 자, 우리 좀 전에 예를 들어서 봤을 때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자, 원소 A를 자, 포함하는 부분 집합 개수. 자, 어떻게 구한다고요? 자, 원소 A 한 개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전체 원소의 3개에서 이 한 개를 빼버리고 2의 2제곱, 그래서 4개가 되겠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꾸로, 자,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자, 원소 B를 포함하지 않는 거. 자, 이것도 마찬가지. 포함하지 않는 원소가 B 한 개니까 2의 전체 개수 3개에서 한 개를 빼버리고 2의 2제곱 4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원래 어떤 특정한 원소의 개수가 n개인 그 특정한 집합 A의 부분 집합 개수 그리고 진부분 집합 개수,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의 개수, 포함하지 않는 부분 집합 개수는 우리가 일일이 써서 그 개수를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너무 많거든요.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오늘 배우게 되는 이 공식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소의 개수가 K개인 원소의 개수가 죄송합니다. N개인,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 A에 대해서 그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개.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 A의 부분 집합 개수는 2의 n제곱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부분 집합 개수는 전체 부분 집합 개수, 즉 2의 n제곱에서 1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원소 몇 개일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부분 집합 개수는 전체 n개에서 그 K개를 빼서 2의 n-k제곱이 되겠고요. 반대로 특정한 원소 K개를 갖지 않는 부분 집합 개수도 전체 n개에서 K를 빼서 2의 n-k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으로 우리 개념 체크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집합 A가 1, 2, 3, 4, 5입니다. 아, 집합 A의 원소 개수가 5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1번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원소의 개수가 5개니까 부분 집합 개수는 2의 5제곱 계산했더니 32개가 되겠습니다. 집합 A의 진부분 집합 개수입니다. 진부분 집합 개수는 전체 부분 집합 개수에서 한 개만 빼주시면 되니까요. 31개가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1과 2 두 개를 반드시 갖는 부분 집합입니다. 두 개를 반드시 갖는 거니까 전체 5개에서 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 두 개의 원소를 빼버리면은 2의 3제곱, 그래서 8개의 부분 집합이 나오겠습니다. 4번입니다. 3, 4 이 두 개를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 A입니다. 원소로 갖지 않는 거 몇 개를? 두 개를. 그러니까 2의 전체 원소 개수 5개인데 그 반드시 가지고 있지 않아야 되는 그 두 개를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2의 3제곱 마찬가지 8개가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1은 반드시 원소로 갖고 그리고 2와 3은 원소로 갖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2에 자, 1 한 개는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니까 전체 5개에서 1 한 개를 빼버리고요. 2와 3은 가지고 있으면 안 되니까 얘들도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2와 3 두 개를 빼버렸더니 결국은 2의 2제곱 4개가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집합 A, 집합 B. 자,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집합 X라는 집합은요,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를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은 집합 X는 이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다시 X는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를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집합 X는 원소 A, B, C 3개짜리 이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면서 반드시 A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 집합의 개수는요, 2의 전체 3개, 집합 B의 원소 개수가 3개니까 전체 3개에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A 한 개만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의 2제곱 4개의 집합 X가 나오겠습니다. 자, 반드시 여러분 일일이 써서 구하시면 안 됩니다. 공식으로 해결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념 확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집합 A는 12의 양의 약수입니다. 자, 그럼 우리 집합 A를 원소 나열법으로 써봅시다. 12의 양의 약수는 1, 2, 3, 그리고 4, 그리고 6, 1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6개가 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 집합 A의 원소 개수가 6개니까 2의 6제곱, 그래서 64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2번 진부분 집합이니까 간단합니다. 전체 2의 6제곱, 전체 부분 집합 개수에서 1개만 빼버렸더니 63개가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1, 3 두 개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거. 그러면 2의 전체 원소 개수가 6개였는데 두 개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거니까 두 개를 빼버리고 2의 4제곱, 그래서 16개의 부분 집합이 나오겠습니다. 4번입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 2, 4, 6 이 세 개를 포함하지 않는 거, 세 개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 집합 개수니까요. 전체 2의 6개, 전체 개수에서 3개를 빼버리면은 2의 3제곱, 그래서 8개의 부분 집합이 나오겠습니다. 5번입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 1, 3은 포함하고 원소 2, 4는 포함하지 않는 거. 결국은 2의 전체 개수가 6개인데 반드시 포함하는 1, 3 원소 2개 빼버리고요. 반드시 포함하지 않는 원소 2, 4 또 2개도 빼버리면은 결국은 2의 2제곱 4개의 부분 집합이 나오겠습니다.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 공식만 제대로 잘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집합 A가 2, 4, 6, 8, 10, 12 원소가 몇 개입니까? 여기서 집합 A의 자, 원소의 개수가 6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때 집합 A의 부분 집합, 집합 A의 부분 집합 X인데 이 X에는 2와 4는 반드시 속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의 전체 개수 6개에서 2와 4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2, 4 두 개를 빼버리고요. 반면에 8은 집합 X에 속해 있으면 안 되는 거니까 또 8 한 개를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의 3제곱, 즉 8개의 집합 X가 나오겠습니다. 3번입니다. 자, 두 집합 A와 B가 주어져 있을 때, 자, 이 X란 집합은요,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면서 A라는 집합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겁니다. 즉, 자, 집합 B의 원소 개수가 몇 개입니까? 집합 B의 원소 개수가 6개네요. 그죠? 그러면 6개짜리 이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면서 0, 1, 2 이 세 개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가 결국 집합 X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전체 원소 개수가 6개인데, 자, 여기서 집합 X에 반드시 속해 있어야 되는 원소가 0, 1, 2 세 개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빼버리시면은 2의 3제곱 8개의 집합 X의 개수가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한 내용은 많이 복잡하다든지 어렵진 않지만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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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 A가 있을 때, 자, 첫 번째, 이 집합 A의 부분 집합 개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원소의 개수가 n개니까 2의 n제곱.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요, 전체 부분 집합 2의 n제곱에서 한 개만 딱 빼버려서 결국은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합 A에 속해 있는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부분 집합 개수는요, 2의 n-k제곱. 전체 원소 개수에서 그 특정한 원소의 개수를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특정한 원소 K개를 반드시 가지고 있지 않은 부분 집합 개수, 이것도 마찬가지 2의 지수에다가 전체 개수, 원소 개수 n개에다가 그 특정한 원소 K개를 빼버리면 2의 n-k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내용은 굉장히 단순하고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만 하면 답이 나오고, 자, 이런 부분이었지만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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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임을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이랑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감사합니다.